안녕하십니까, 안뱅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테스트를 한 가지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사진을 많이 해보셨거나 카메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메라 raw 촬영을 할 때 picture profile 혹은 picturecontrol, noise reduction, 뭐 vignetting 보정 이런 것들이 후처리가 되는 과정들이 raw 파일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흔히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사실인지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카메라는 삼각대를 고정을 했고 자연광으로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조명을 끌게요. 조명도 껐습니다. 조명도 끄고 오로지 자연광으로 플리커 현상도 없이 아예 자연광으로 삼각대도 고정을 해서 동일한 환경에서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테스트를 할 것은 picture control 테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가장 차이가 큰 선명하게 선명하게로 촬영을 했습니다. 저는 raw 파일하고 제이피지 파일의 두 개 직접 비교를 위해서 RAW랑 제이피지 동시 촬영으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조롭게 단조롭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단조롭게 액정 상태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보입니다. Picture control이 먹힌 상태로 액정에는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Monochrome 한번 해볼게요. Monochrome. 네, monochrome도 액정으로는 picture control이 먹힌 상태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Active Delighting, nikon에 있는 기능인데요. 이게 요새 canon body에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우 강하게 해서 끄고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vignette control도 팔 케이 해서 찍고 vignette control도 빼고 찍어봅니다. 자동 왜곡 보정 켜고 찍고, 자동 왜곡 보정 끄고 찍고, 고감도 노이즈 강. 지금은 이제 off, 고감도 노이즈 off로 찍어 보았습니다. 촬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컴퓨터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과연 picture control이나 noise reduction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로 raw 파일에 먹히지 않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조사마다 다를까요? 요게? 그래서 한 번 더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카메라는 이치방 canon입니다. canon 육백오십 D로 테스트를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ise reduction하고 그 다음에 picture control, 그거 두 가지 정도만 어, 실험을 진행해 봤습니다. 이제 진짜로 한번 컴퓨터로 확인해 보시죠. 자, 이제 촬영한 사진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 썸네일을 보시면 어? 어떻게 된 거지? RAW로 찍은 거는 picture control이 안 먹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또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monochrome 찍은 게 먹여져 있고 다 색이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Picture control이 선명하게 선명하게 찍은 raw 파일이고요. 제이피지 파일입니다. Raw 파일이랑 제이피지 파일이랑 사진 색감이 좀 다르죠. 선명하게 이렇게 사진이 제이피지로 찍은 건 선명하게 나와요. Raw 파일은 조금 그보다 흐린데요. 자, 이거는 이따가 보여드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단조롭게 제이피지 파일입니다. 그 다음에 raw 파일이에요. 단조롭게 더 단조로워 보이죠? 제이피지와 raw 파일. 네. 아까 보였던 요 선명하게보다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Raw 파일인데도 차이가 있죠. monochrome으로 가보겠습니다. 요 monochrome도 보시면 제이피지도 monochrome인데 raw 파일로 monochrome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고감도 노이즈를 켰을 때 백 퍼센트를 한번 볼게요. Raw 파일. Raw 파일 고감도 노이즈를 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고감도 노이즈를 껐을 때 raw 파일 한번 볼게요. 그래서 같이 보면, 자, 고감도 노이즈 켰을 때의 노이즈랑 고감도 노이즈 껐을 때의 노이즈 차이가 보이죠. 이거 두 개 다 raw 파일인데, raw 파일이죠. Raw 파일인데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Vignette control, vignette control 사진 보겠습니다. Vignette control도 이렇게 색감이 다르지만 아무튼 이건 vignette control 껐을 때, 이건 켰을 때, 껐을 때, 켰을 때, 껐을 때, 켰을 때 차이가 있죠. Raw 파일입니다. 자, 차이가 있죠. Raw 파일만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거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다른 거 봐도 vignette control 뿐만이 아니라 active delighting도 꺼진 거랑 켜진 거랑 꺼진 거랑 켜진 거랑 꺼진 거랑 켜진 거랑 차이가 보이죠. 그리고 picturecontrol 선명하게 수치를 다 올렸어요. 다 올린 거랑 이건 수치를 다 내린 거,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있죠. 자, 왜 그럴까요? 도대체 왜 그런 것일까요? nikon만 그런 걸까요? 한번 육백오십 D canon 파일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picture profile을 먹인 거예요. 근데 canon은 제이피지랑 raw 파일이랑 똑같습니다. 이 미리 보기 화면이 똑같아요. 그럼 색깔이 다르죠? 네, 제이피지랑 raw 파일이랑 색깔이 같아요. 자, picture profile 먹인 게 색깔이 다르죠? 고감도 노이즈도 마찬가지예요. 네, 노이즈 마찬가지인데 왜 그런 것일까? 자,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궁금증의 해결책은 lightroom 같은 raw 파일을 다루는 프로그램 들어가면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자, 보시죠. 전 모노 픽컨 monochrome으로 되어 있는 거 칼라로 돌아왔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픽컨 선명하게, 선명하게랑 단조롭게 약간의 노출 차이가 발생을 했어요. 같은 설정으로 삼각대에 놓고 찍었는데도 약간의 노출이 다르게 촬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자, picture control monochrome, monochrome이랑 선명하게, 네, 두 개 어떠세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에 active delighting을 킨 거랑 끈 거랑 차이가 없어 보이, 없죠? 아예 없습니다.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에 vignette control 킨 건데 끈 거랑 상, 차이가 없죠. 이 vignette control이 raw 파일에는 먹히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고감도 노이즈 볼게요. 차이가 없습니다. picture control 미세 설정 역시 먹히지 않았어요. 아까 여기 봤을 때는 이렇게나 차이가 났는데 실제로 raw 파일 열어서 봤을 때는 차이가 없다는 것이죠. 다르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두 개 동시에 띄워놓고 봐도, 네, 컴퓨터가 느려서 죄송합니다. 두 개 파일, 네, 차이가 없어요. 고감도 노이즈, 그것도 두 개 동시에 이렇게 열어서 보면 차이가 없어요. 네, 전혀 먹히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canon으로 가볼까요? canon도 마찬가지예요. 두 개가 다른 picture style을 먹였는데 차이가 없습니다. 고감도 노이즈도 마찬가지. 고감도 노이즈 키고 끈 건데 전혀 차이가 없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것은 참으로 드러났습니다. 뭐 대단할 것도 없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raw 파일은 카메라의 어떤 설정도 먹히지 않는다 라는 그 사실이 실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까도 보셨다시피 윈도우에서 더블 클릭을 해서 봤을 때는 실제로 카메라에서 촬영한 모든 설정이 먹힌 걸로 보였는데, 왜 raw 파일을 다루는 프로그램에 열었을 때는 아무것도 먹히지 않은 날 것 그대로 열렸을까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미리 보기 파일은 말 그대로 미리 보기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nikon은 왜 다를까요? canon은 제이피지랑 씨알투 그 raw 파일이 미리 보기가 같은데 왜 nikon의 파일은 다를까요? 이것은 정말 저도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미리 보기 파일에 대한 정확한 또 지식을 알고 계신 분들은 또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뭐 사진을 찍고 있지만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raw 파일의 미리 보기 파일만 빠르게 추출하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래서 그 raw 파일 그 자체의 정보랑 그 미리 보기 파일의 정보랑은 차이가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사실은 참이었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트!